밀양IC 근처에 위치한 접근성 좋은 나대지입니다. 넓은 도로에서 약 200m 정도 진입하고요. 진입도로는 3m 포장도로이며 승용차, 공사차량 진입 가능합니다. 위치는 마을과 조금 떨어진 위치이고요. 주변에는 단독주택 두 채 정도가 있고 요양원이 있고 밭이 있는 농지가 있습니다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지목은 대지이며 면적은 257평입니다. 땅 모양 네모 반듯하며 평지이고요. 토목공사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그리고 즉시 건축이 가능합니다. 257평에 바닥 면적 40%까지 건축 가능하고요. 2층, 3층도 건축이 가능합니다. 수도, 전기, 오수시설 사용 가능하고요. 밀양IC 바로 근처이며 밀양 시내까지도 5분 정도에 가까운 거리입니다. 계획관리지역이라 주택, 건축 등 다용도 사용 가능한 토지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정선영 공인중개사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을 설정해 두시면 더 빠르게 더 좋은 정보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영상 밑에 빨간색 구독 글자를 누르시면 됩니다. 네, 밀양시 산외면 남기리에 위치한 지목이 대지인 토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토지가 오늘 매매하는 토지이고요. 토지 면적은 257평이고 지목은 대지입니다. 대지이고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땅 모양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네모 반듯하게 생겼습니다. 지금 저 안쪽으로 뒤쪽으로 옹벽처럼 이렇게 담이 쳐져 있고요. 지금 우측에도 옹벽처럼 담이 쳐져 있습니다. 이렇게 네모 반듯하게 이렇게 땅 생겼고요. 앞쪽으로 이렇게 도로가 있고 그리고 들어오는 진입도로입니다. 주변은 이렇게 보시면은 그 농사를 짓고 있는 농지들이 이렇게 보이고요. 그 다음에 우리 땅 바로 옆에는 주택이 한 채 있습니다. 단독주택이 한 채 있고 이렇게 돌담이 참 이쁜 주택이네요. 주택이 한 채 있고 그리고 옆에 산이 있습니다. 산이 있고 또 산 밑에는 노인시설이 하나 있습니다. 네, 도로는 이렇게 차가 충분히 대형차도 들어올 수 있는 넓은 도로이고요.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이고 지목이 대지라서 별도의 전용을 받지 않고 바로 건축이 가능합니다. 건축이 가능하고 지금 제가 이렇게 보니까 수도가 들어와 있고요.
네, 수도가 들어와 있고, 그리고 이 마을은 그 직관이 되어 있습니다. 앞에 저기 보면 맨홀이 보이는데 우수가 아닙니다. 직관이 되어 있어서 정화를 묻지 않고 바로 이게 정화시설을 하시면 되겠고요. 기반시설 다 되어 있고 지목대지라서 별도의 전용 없이 즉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. 네, 위치가 참 좋습니다. 지금 IC에서 나오면은 바로 뭐 한 2분 거리, 네, 2분 거리이고 밀양 시내까지도 5분 정도 하면은 시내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네, IC 바로 근처에 위치한 토지이고요. 주변은 농지가 있고 단독주택도 있고 조금은 조용한 곳입니다. 이곳은 마을 안은 아닙니다. 네, 용도에 맞게 사용하실 분 있으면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